네. 뭐 렉 안 걸리려면은 그 A랑 네, 에프 삼을 같이 동시에 누르면요, 이렇게 뭔가 잠깐 껌뻑거리는데 렉이 이러면 안 걸려요. 네. 아, 잠깐만. 내 방에 강제오피님 오셨는데? 닉네임부터 왠지 테러할 것 같은데. 음. 제, 제 서버가 지금 아무것도 플러그인이 없기 때문에, 예. 의심 no no 강제오피님 착함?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발, 네, 테스트용 서버인데, 어, 이브이했구나. 네, 제발 테러는 하지 말아주세요. 아, 내가 많이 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브이 풀고. 자, 저도 그러면 야생 한번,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있다 보니까 너무 심심해져서, 어, 야생 나도 가야겠어. 오케이. 음, 시청자분들 중에 다들 아는 분이 있구나. 오케이. 뭐 이런 서버 좋지. 뭐 테러도 없고, 어, 오리지널. 근데 여러분들 뭐 이제 계속 이제 주말마다 마크를 할 텐데 계속 야생 서버만 하면 질리니까 뭐, 뭐 도능 서버도, 어, 도능 서버 열면 재밌을라나? 네, 그 마크 방송 초짜였기 때문에, 예. 저 도능층이라고. 아, 그렇구만. 잠깐만요. 이거 하면은, 자, 일단, 어, 제 방송을 보시면서 이게 화면이 엄청 작다 하시는 분들은, 네, 그 고화질 옆에 그 사 대 삼으로 되어 있을 텐데, 네, 풀로 해주시면요 전체 화면으로 됩니다. 네, 그러면 뭐 검은색 그 곰팡이 같은 거 이거 없어집니다. 예. 오케이, 이제 땅굴을 들어가야겠어. 잠깐만, 이거 피브이피니까 집 부셔도 되겠지? 집 부시지 마라. 어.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음, 땅굴이나 파야겠구만. 네, 플러그인이 없어서 남의 집도 부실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오늘 같은 날엔 테러가 없길. 잠깐 내가 테러할 뻔했긴 했는데, <laughs> 어, 역시 테러가 재밌긴 재밌어. 아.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이렇게 만들고, 음, 음.
우리 비제이님 또 죽이지 말라고. 음. 방송을 하니까 이게 내 편들, 내 편이 생기네. 어. 자. 스마트 무빙 될 겁니다. 네. 그, <laughs> 운영자님이 넣은지는 모르겠는데, 네, 저는 되던데. 어, 이거를 이제 돌곡괭이로 바꿔줘야지. 이게 인벤 세이브가 돼 있나요, 이게? 아, 안 돼 있을라나? 저희 지금 운영자님은 그 뭐 마이크 고장 나셔서 뭐 사러 가셨는데, 음, 어두워지네. 오케이. 자, 한번 추천수 좀 보겠습니다. 야, 추천 열한 개 감사드립니다. 네. 화면이 엄청 어두워지고 있는데, 네네, 지금 다들 어, 게임에 열중하셔서 그런지 채팅창이 어, 별로 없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운영자님, 어, 뭐야? 어? 햇불 감사합니다. <laughs> 네, 햇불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내구도가 안 딸면 안 되지, 야생인데. <laughs> 어? 아, 숨으면 안 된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촛불 감사합니다. 네. 아, 별, 별율님 하이요. 네, 들어오실 때, 네, 바로 나가기 하시고 삼 초 후죠. 네. 아, 네네, 시참입니다. 네, 그 찾아오기 하시면 돼요. 오케이, 한번 와이 십삼으로 가보자. 아유, 촛불 감사합니다. 네, 또 제 방송이 또 아주 밝게 하시기 위해서, 네, 아주 그런 마인드 좋, 어, 석탄 나왔다. 네, 뭐 저랑 같이 땅굴 파실 분들 오세요. 네. 어, 저야 감사하죠. 아, 네, 게임 같이 합시다. 네, 지금 시참이에요, 시참. 네, 같이 가능합니다. 네. 우측, 어, 그 좌측 하단에 서버 주소 보일 거예요. 방송 몇 시까지 하나요? 어, 랜덤인데, 한 두세 시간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주말마다 마크를 해요. 네. 뭐 고멤들이랑도 나중에 뭐 탈출맵도 하고 많이들 봐주세요. 네. 뭐 제 방송이 듣보잡이긴 하는데, 음, 여기에서 이제 일직선으로 파야겠구만. 버전 일 점 오 점입니다. 어, 내가 방제다가 버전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안 보이시나? 음, 정말 신기하구만. 어, 등갈비님 hi요. 음, 아유, 제가 아까 이거 방송 키기 전에, 예, 마크 이거 시참하는 분들 거의 다, 어, 시청자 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없어가지고, 이거 내가 방송하면은 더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래도 열한 명 계시네요. 네, 다들 감사드립니다. 네, 거의 다 피씨로 들어오셨네. 예, 저는 오늘 목적은 뭐, 다이아 캐기, 어, 다이아 캐고 뭐 집 만들고 끝. 네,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전. 자, 그리고 이 서버가, 네, 자, 어, 섭도리님이 부탁하면은 서, 서버를 이십사 시간까지 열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이거 한번 물어봐야겠어. 네, 근데 일단 오늘 이 서버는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네, 만들고 한 다음 주에 들어오시면요, 어, 서버가 날아가 있어서도, 어, 네. 아, 일단, 어, 다음 주부터는 그 뭐 어떤 플러그인을 넣냐. 뭐 오비 플러그인도 넣고요. 어, 뭐 프리베잇 그거 뭐냐, 그게 오비인가? 아무튼 그거 넣고, 어, 그 나무 이거 생기는 거, 그거랑, 그리고 테러 방지 그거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네. 음, 빨리 플러그인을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이게 버파 방송할 때보다는 렉이 없다. 어. 하, 이런 redstone 이게 나오면은 테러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기 때문에, 네, 이런 건 바로다가 없애줘야 돼. 어. 스폰 가봐야겠다.
Redstone ban 아이템. 아, 지금 못해요. 네. 저도 하고 싶은데, 그 플러그인에 한계도 없어가지고, 어. 네, 오늘은 거의 테스트라고 보면 돼요. 네, 아유, 근데 지금쯤이면, 막 용암 테러, 아, 집도 없구나. <laughs> 네, 지금 마을에 집이 없기 때문에 테러를 안 하나? 뭐, 그럴 수도 있고. 한번 자연동굴을, 오이씨, 뭐 스켈레톤이 이름 많아. 여기가 그 익스트림인가? 어떻게 보지, 익스트림을? 어, 모르겠다? 음, 뭐 그냥 산이 보이면 다 익스트림이지 뭐. 음, 이거 내구도도 이거 무제한으로 하면 안 돼. 야생이기 때문에. 어, 무제한도 하지 말고 프리베이트 없이. 음, 그렇게 해야겠구만. 어, 점심님 하이요. 오케이. 막 이렇게, 어? 이렇게 가가지고 뭐 아이템도 이렇게 캐고. 프리베이트 해야지 멍청한 비제이야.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제가 멍청한 게 아니라, 네, 저도 다 압니다. 뭐 이런 거, 저 테러 우려해야죠. 네, 테러 방지. 네, 근데 찌질한 놈이라고? 이거는 약간 장난에서 조금 벌어진 말인데, 음, 심했나? 엄청 심했습니다. 예. 네. <clears throat> 네. 지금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저분은 장난으로 하신 것 같은데, 음, 네. 뭐 한번 봐주시지. 어. 뭐 오늘 어차피 뭐 테스트니까, 어, 괜찮습니다. 아, 괜찮은 건 또 아니고 뭐 뭐야. 아, 아무튼, 어, 저 뭐야. 자연동굴인가 이거?
떨어져도 죽을라나? 안 죽구만. 음. 바로 자연동굴 찾았다. 자, 이제 뭐 다이아 나올 필인데, 어. 음, 음, 음. 어, 여기 누가 왔다 갔네? 이런 좋은 곳에. 잠깐만, 근데 네키님 아까 그 뭐냐, 그 트리거 한다는 분 아니셨나? 어, 테러 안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 책 가지고 있었는데 버렸네. <laughs> 네. 어, 트리거 하신다는 분이 욕을 하시면 그건 뭔 무슨 이상한 조합인데. 어. 어? 그거 내가 갔던 곳인데. 아, 그러세요? 여-, 여기는 안, 안 온 것 같은데? 이 동굴은? 뭐 일단 석탄은, 오! 철 나왔습니다. 예. 예, 스-, 스폰 가가지고, 아, 이거 프리데, 프리베이트 있으면 이거 할 필요가 없단 말이지. 음. 철칼 만들어서 스폰 가가지고 다 때려 잡을라 했는데. 음, 까비 아깝소. 뭐야? 테러가 시작된 건가? 강제 오피? 아, 잠깐만, 이거 뭐, 아! 뭐야? 영자님? 영자님은 잠수 타셨는데 이거 어떡하지? 몰라! 어, 뭐 테러 당하면 테러 당하고, 어, <laughs> 어, 어차피 오늘은 뭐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네, 음, <clears throat> 음, 음, 음. 저는 뭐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제가 운영자가 아니기 때문에 오피가 있다 한들에, 네, 저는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네, 말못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애플님 생각난다고? 아, 마크 비제이님. 어. 음, 내 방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타비 발언을 하는구만. 어, 오케이. 어, 약간 렉 걸릴 때 에이에프삼. 그러면 렉이 풀립니다. 아!